안녕하세요. 교통캐스터 박지슬입니다. 세계인의 축제인 평창 동계올림픽. 더 즐겁게, 더 가벼운 마음으로 다녀가실 수 있도록 평창 가는 길 고속도로 통행료가 면제됩니다. 면제 기간은 동계올림픽 기간인 2월 9일부터 2월 25일까지 17일간, 그리고 패럴림픽 기간인 3월 9일부터 18일까지 10일간인데요. 설 명절 기간인 2월 15일부터 17일까지는 별도로 전국 어디에서나 고속도로를 이용하는 모든 차량의 통행료가 면제됩니다. 올림픽 기간에 통행료가 면제되는 요금소는 총 8곳, 행사 지역 인근에 위치한 면온, 평창, 속사, 진부, 대관령, 강릉, 북강릉, 그리고 남강릉입니다. 민자를 포함한 전국의 고속도로를 통해 이곳 8개 요금소를 진출입하는 차량에 한해 고속도로 통행료가 면제됩니다. 면제 방법은 평상시와 동일하게 이용하시면 되겠는데요. 일반 차로를 이용하신다면 꼭 통행권을 뽑아 도착 요금소에 제출해 주시고, 하이패스 이용 시엔 단말기에 카드를 넣고 전원을 켠 채 하이패스 차로를 그대로 통과하시면 됩니다. 단, 하이패스 차량이 민자 구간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통행료가 부과되는 것으로 안내되지만 사후에 면제 처리되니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한 가지 참조하셔야 되는 점은 차량의 이동 경로 파악이 불가능한 도로는 면제가 안 된다는 겁니다. 고속도로와 다른 고속도로 사이에 일반 도로로 진출입이 가능한 도로는 면제 대상에서 제외되니까 꼭 확인해 주시고요. 자세한 사항은 한국도로공사 콜센터 1588-2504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의 성공 개최를 위해 올림픽 기간 동안 통행료가 면제되는 만큼 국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이용 부탁드립니다. 한국도로공사 교통방송이었습니다.